재밌어요. 아니, 진짜 재밌어요.
온 가족이 함께 볼 수 있는
의미 있고 무해한 영화인 것 같아요.
안 보고는 못 배길 영화라고 생각이 들고,
따뜻한 감정이 묻어나오는 영화예요.
웃기다가 울리다가 웃겨라.
좀비가 된 딸을 지키기 위해서 극비리 훈련에 돌입한 딸바보 아빠의 좀비 길들이기를 담은 이야기입니다. 직업은 호랑이 사육사예요.
지금까지 해랑이 삼촌이었습니다.
딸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아빠?
조정석 배우님이 시나리오를 읽으면서 이거 난데? 우리끼리는 사기캐다 사기캐, 네, 이럴 정도로.
싱크로율이 너무 높으셔가지고
만화에서 이렇게 쏙 나온 사람.
특수한 분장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게 재밌어요.
밤수는 이정은 선배님을 빼놓고는 생각할 수 없다. 거의 독보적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이고, 내가 너무 세게 때렸다. 홍난 거 봐라.
정환의 첫사랑이기도 하지만 실제로는 좀비 헌터인 되게 모순되는 상황에 놓인 캐릭터입니다.
어디 잡아죽일 좀비 없나?
저희한테 굉장한 긴장감을 주는 역할이거든요.
이 연하의 다면적인 모습을 누가 가장 사랑스럽게, 그것도 코미디 장르와 어울리게 표현을 해줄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갑자기 딱 떠오르더라고요. 코미디에 대한 독특한 감이 있어요.
날 물려고 하다니. 나쁜 새끼가!
이정환!
여정아,
조정석! 야, 조정석!
순박하면서 또 의리도 있고 겁도 많은 것 같고, 하지만 또 따뜻하고 저랑 좀 닮은 부분이 있다고 생각했어요.
경호 너무 좋아요. 경호는 내 친구.
발견이라고 할 정도로 이번에 너무나 매력을 많이 느껴서 정말 반했습니다.
수아야, 정말
수아의 특유의 재밌는 부분을 많이 살리려고 노력했어요.
너무 훌륭한 배우고 애착이 많이 가는 그런 배우가 돼버렸죠.
좀비 모션도 익혀야 됐고 좀비 연기도 해야 되고 굉장히 발전이 또 빠른 모습을 보면서 제가 마치 정환이 된 것처럼 즐겁게 했던 기억이 납니다. 저희 좀비딸은 기존 좀비물과 달리 좀비 생존 스펙타클 이런 곳에 포커싱이 맞춰져 있지 않았어요. 하지만 디테일을 포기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좀비들마다 캐릭터가 있습니다. 희노애락이 다 녹아 있어요.
수아는 기존에 존재했던 좀비랑은 다른 느낌의 좀비라서 특유의 무서움을 살리면서도 사랑스러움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동물의 움직임을 많이 참고했던 것 같아요.
특수 렌즈가 첫 번째 관건이었는데 1단계에서 4단계 정도의 분류를 좀 해놨었거든요. 배역의 감정이 그 상황적으로 맞아 들어갈 때의 렌즈의 단계를 높였던 거죠. 사랑스럽고 무서워 보이면서도 측은한 마음이 든 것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경선 미술감독님 동화책을 넘기는 그런 느낌으로 보는 영화였으면 좋겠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지었고 그래서 너무나 잘 만들어서 동네 주민이 아, 이런 집이 우리 동네에 있었나 <laughs> 할 정도로
정말 아름다웠어요.
아주 즐겁게 행복하게 촬영했던 것 같아요.
진짜 웃겨요.
엄마는 항시 이성적이야. 대문자 T야. 그게 티라노사우루스.
모두가 다 만만치 않게 웃겨서 각자 질세라 약간 <laughs> 그런 분위기였던 것 같은데요.
동네에서 같이 자랐던 그 케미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아주 자연스럽게 이루어져가지고
전체적인 팀워크는 정말 따봉이었죠. 예. 진짜 말해 뭐 하겠어요. 그냥 이 이야기 속에 계속 살고 싶다.
아버지라고 할머니 그럴 때마다 응 수아야 어야 이렇게 대답해 주셔서 진짜 가족이 된 것처럼 점점 스며들었어요.
과연 좀비도 가족이 될 수 있을까?
정말 재미있게 잘 만들어졌거든요.
많이 기대해 주셔서 좋고요.
온 가족이 가서 볼 수 있는 기분 좋은 영화?
큰 웃음과 감동을 얻어갈 수 있는
좀비딸과 함께 아주 유쾌하고 상쾌하고 통쾌한 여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